완성. 아낌없이 고백하라. 낙엽 우는 밤이 오면 혼자만의 아픔이리니. 시린 헤어짐은 두고두고 눈 감지 못하는 피지 못한 꽃이 되리니. 수천 날을 또 흘러도 그리움은 추억이 아닌 상심의 바다 되리니. 오늘 사랑할 수 있음은 고난의 동산에 오른 십자가 타고 흐르는 피 되리니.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의 십자가 위에서 완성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인생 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참 짧아요. 그리고 있는 그대로 얘기하자면은 아, 정말 부질없는 인생인 것 같다. 어. 불신자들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말은 참 별 볼 일 없는 세상이다. 볼 것 없는 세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의 눈을 통해서 바라보는 이 세상, 우리들의 삶은 결코 부질없고 의미 없고 못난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장 가치 있고 또 의미 있고 보람 있고 뭔가 뜻이 있는 멋진 삶이다 라고 저는 고백합니다. 이것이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들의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 인생을 바라보는 삶을 향한 자세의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욥의 고난은요, 욥을 정말 아주 침이 마르게 자랑하는 하나님과 그 말씀을 시기하는 사탄의 대화에서부터 시작하고 있죠. 하나님은 욥처럼 순전하고 정직한 사람을 내가 보지 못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이 세상에는 없다. 아주 극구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하십니다. 그렇지만 사탄은 여러분 뭐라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그 하나님이 욥을 그렇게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욥이 잘 믿는 것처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는 거지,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그 도우심이 없었다고 하면은 욥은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욥의 고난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사탄에게 처음에는 물질과 자녀를 뺏게 하셨잖아요. 그 다음에는 욥의 건강을 빼앗을 권한을 주시고 욥을 시험하게 하셨죠. 참 욥, 욥에게는 억울한 면이 없지 않지만 이렇게 하나님의 신뢰를 온몸에, 정말 한 몸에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참으로 행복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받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한다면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이겠습니까? 오늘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내 삶은 어떻습니까? 나를 통해서, 내 삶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영광을 받고 계신가요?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니까 좋고, 그런 우리도 큰 상급과 사랑을 받으니 참 좋은 일이죠. 우리 모두가 그만큼 하나님의 신뢰를 받는 정말 욥과 같이 순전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천상의 일은요, 욥 자신도 모르는 일이고 욥을 방문한 이 세 친구도 더더욱 모르는 일입니다. 만약에 욥이 알았다면은 여러분, 음? 욥은 자신의 출생을 저주하지도 않았을 거고요. 욥의 친구들은 욥이 당한 그 고난을 죄의 결과로 이렇게 몰아붙이지도 않았을 거예요. 알았다면은, 왜 지금 욥이 이렇게 고난당한 것을 알았다면, 하나님과 사탄 사이의 그 일을, 모종의 일을 알았다면, 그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욥기에 기록되어 있는 욥의 친구들이 한 말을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그냥 하나님의 일, 천상의 일을 모르고 한 말이니까 에이 그냥 그 결과적으로 어쨌든지 틀린 말이니까 친구들의 말 그냥 못 들은 척하고 무시해버리고 끝내버리면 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비록 욥의 친구들의 사고의 폭이 좁아서 알지 못해서 고난의 원인을 어디서만 찾았어요? 죄에서만 찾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저들의 말이 전혀 틀린 거는 아니에요. 모두가 틀린 건 아니에요.
지금 욥의 친구들이 말하고 있는 거는 일반적인 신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다. 이거 일반적인 거잖아요. 그죠? 보편적인 거잖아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죄도 안 졌는데 벌 받는 경우가 있잖아요, 여러분. 누명을 쓰고. 그죠? 전혀 벌 받을 일이 아닌데, 안 했는데, 일을 안 했는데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는 사람이 있어요. 벌 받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욥의 친구들이 말하는 일반적인 어떤 신조 위에다가 모자란 부분을 추가하면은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여러분 역시 마찬가지예요. 죄로 말미암은 고난의 인생에 대한 이 엘리바스의 말, 전혀 틀린 말은 아니에요. 일반적인 신조, 일반적으로는 맞는 얘기죠, 당연히. 죄를 지으면 벌 받아야죠. 그 일반적인 신조에다가 그렇지 않은 경우, 다시 말하면 욥의 경우가 뭐예요? 의인이 당하는 고난, 그죠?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는 것을 덧붙이면은 우리의 지식에 또 우리의 삶에 우리의 판단에 큰 도움이 된다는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엘리바스가 한 말이 뭐고 거기에다가 우리가 붙여야 될 게 뭔가 한번 이걸 살펴보자는 얘기예요. 자, 첫째로 여러분, 엘리바스는요, 죄인은 어디에서도 구원받을 수 없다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일 절 말씀 보세요. 너는 부르짖어 보라. 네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네가 누구에게로 향하겠, 향하겠느냐? 여기 부르짖는다. 여기서 부르짖을 자는 누굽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고난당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이 부르짖는 거예요. 그러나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고난 중에서 부르짖어도 아무리 소리를 쳐도 살려달라고 구해달라고 도와달라고 하는데 응하는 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도와줄 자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왜? 왜? 엘리바스 생각은 뭐예요? 왜? 왜 그래요? 그 고난을 누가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리신 거기 때문에. 왜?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 죄 지은 자를 징벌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욥, 네가 부르짖어봐라. 너는 벌 받, 벌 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죄에 대한 응당한 지금 벌을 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도움받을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죄 지은 사람에게 징벌로 그 고난의 상황을 어? 허락하신 건데 누가 그 징벌을 풀 수도 있고 누가 그 징벌을 막을 수가 있느냐? 결코 그럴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시기로 작정하고 내리신 그 저주를 누가 거부를 하겠느냐? 누가 막을 수 있겠느냐? 누가 임의로, 임의로 풀 수 있겠느냐? 아무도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 엘리바스의 말처럼 죄인은 반드시 거룩하신 하나님께 징계를 받게 되어 있는 게 맞아요. 엘리바스가 말한 것처럼요, 죄로 인한 저주로 사람들이 평안한 삶을 살지 못하고 부당한 처사를 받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도 못하기도 합니다. 또한 여러분, 당시 사람들이 가시나무로 추수한 곡식단을 이렇게 가리는 것처럼 아무리 뭐 조심하고 아무리 뭐 감싸고 아무리 덮으려고 해도요, 식물과 재물을 잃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무리 인간이 뭐 감싸고 보호하고 어? 덮고, 덮고 숨기려고 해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그 징벌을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엘리바스가 주장하고 있는 첫 번째 얘기예요. 죄인은 어디에서도 구원받을 수 없다. 두 번째 엘리, 엘리바스가 또 생각하고 있는 게 뭡니까, 여러분? 죄악을 행하는 인생은 고난을 받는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자, 보세요. 엘리바스는요, 재앙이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고난이 흙에서 나는 것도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죠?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응? 이 말은 고난이 외부적인 원인이 아니라, 외부에서, 고난은 외부적인 원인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의 내부의 원인. 내부의 원인. 뭐예요, 그게? 엘리바스가 주장하고 있는 게 뭐예요? 그 내부의 원인이. 죄. 네 죄와 너의 부패함 때문에 고난이 오는 것이다.
아담이 이마에 땀을 흘려야, 노동을 해야 먹을 것을 구할 수 있게 된 것. 그럼 이거 하나님께서 땅을 저주하시잖아요. 땅이 저주를 받아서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인간이 어떻게 해요? 수고를 해야 돼요. 땀을 흘려야 돼요. 노동을 해야 돼요. 여러분, 외면적으로는 그렇지만 실제로는 여러분 뭐예요? 아담이 범죄했기 때문이죠. 땅이 저주를 받은 그 외형적인 것이 아니라 뭐예요? 아담의 죄 때문이에요. 죄 때문에. 범죄하지 않았더라면, 범죄하지 않았더라면 땅이 저주를 받을 일도 없어요. 또 저주받지 않은 땅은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사시사철 아름다운 열매들을 공급했을 겁니다. 아니, 애당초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 고난이 어느 특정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 중에 범죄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세상 모든 사람에게 고난이 임한다고 봐야 돼요. 또 그 고난은 인생의 어느 한 시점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범죄한 삶 전반에 걸쳐서 일어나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 오늘 칠 절 말씀 보세요. 칠 절 말씀 보시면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그랬어요. 여기 불꽃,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불꽃이라고 하는 것은요, 원래 뜻이 보니까 루시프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루시프. 루시프가 여러분 뭡니까? 루시프가 누구예요? 고대 가나안 신화에 나오는 역병과 파괴의 신, 역병과 파괴의 신이 루시프예요. 불꽃이 위로 나름 같다. 루시프의 아들들. 이 역병과 파괴의 신, 말 그대로 우리 인생이 이러한 고난 가운데 있다. 어느 특정한 사람에게만 내리는 고난이 아니라 모든 사람은 이렇게 루시프의 아들들처럼 불꽃이 위로 나름 음? 같이 고난당한다, 고난의 삶을 살아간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엘리바스는 죄악을 행하는 사람이 고난을 받는다. 어쨌든지 전혀 틀린 얘기는 아니죠, 이것도. 음. 자, 그런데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 세 번째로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이, 엘리바스는 고난이 죄로 말미암지 않고도 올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전혀 생각하지도 알지도 못했다라고 하는 것. 우린 이걸 알아야 돼요. 그죠? 엘리바스가 말한 거 전혀 틀린 말은 아니에요. 거기다가 우리가 보태야 될 게 뭡니까, 여러분? 바로 고난이 꼭 죄 때문에 오는 것만 아니다. 의인도 고난을 당할 수 있다. 오늘 욥의 모습을 통해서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거를 알면 우리의 믿음의 차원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종종 자신의 생각이 진실하고 틀림없는 사실이라고 아주 엄청난 오해를 하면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내 생각이 맞아. 그래서요, 내 생각이 맞아. 내 판단이 맞아. 내가 말하는 게 맞아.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자신의 생각과 다르면은요, 무조건 어떻게 해요? 상대방을 잘못했다고 그래요. 네가 잘못된 거야. 네가 틀린 거야. 상대방을 정죄합니다. 자신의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는 이 생각을 못해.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가정을 하지를 못해. 여러분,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늘 다른 사람과 싸우게 돼 있어요, 그런 사람은. 왜? 내 생각이 맞으니까. 너 틀렸으니까. 얼굴을 붉히고 언성이 높아지고 인생을 풍성하지 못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나와 다른 것이 틀린 것이 아니에요. 나랑 다른 것이 죄가 아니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 가져야 될 마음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요, 이 정죄하는, 남을 정죄하는 마음.
물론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믿지 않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믿고 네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해서 세상에 있는 사람을 우리가 무조건 정죄만 해서는 안 돼요. 정죄하기 전에 나도 죄로 죽을 수밖에 없던 사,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러한 나도 구원받았다. 아, 그래. 저 사람도 구원받아야 될 사람이지. 믿음에 있어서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지만 여러분, 이 세상에 다른 거 가지고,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을 믿, 믿고 믿지 않는 것 가지고 왜, 그거 외에 우리가 정죄받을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게 말하면 내가 제일 많이 정죄받을 사람이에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내가, 내가, 내가 문제다. 여러분, 엘리바스는 고난의 원인이 오직 죄라고 생각했어요. 오직 인과 응보의 법칙만 생각했어요. 의인에게도 고난이 올 수 있다는 사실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어요. 이것은 은혜가 아닌 교리만으로 사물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흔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생각을 열어야 돼요. 내 판단이 틀릴 수 있다는 가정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고난이 죄의 증거이고 번영이 축복의 증거라고 단정지어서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의인도 고난을 당할 수 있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하고 말할 때에 거기에 진짜 인생의 참된 가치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엘리바스, 엘리바스 같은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의 말이, 나의 생각이, 나의 판단이 전부 맞다? 아니에요. 내 생각이 틀릴 수 있다. 내 생각도 틀릴 수 있다. 나와 다른 것을 죄라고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정죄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하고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